요즘에 얘들아 십일 번 같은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. 십일 번 같은 문제라는 것은 공식에 얘들아 넣기는 넣는데 아무래도 얘들아 뭐 자연수다 정수다 조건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얘들아 좀 때려 맞추는, 좀 생각보다 편하게 좀 풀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요게 이제 처음에 풀었을 때 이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에이 파이브니까 A 더하기 사 디가 자연수야. 그리고 에스 팔이래. 에스 팔이니까 이분의 얘들아 팔에다가 이 에이에다가 칠 디. 요 녀석이 얘들아 삼분의 육십팔. 그럼 여기가 나누면 사잖아. 그럼 사로 나눠주게 되면 삼분의 얘들아 몇 나와? 십칠 이렇게 나오게 돼. 그러니까 얘들아 위에 거 아래 거를 그냥 연립방정식을 푸는 느낌은 아니겠지만은, 아, A 더하기 사 디가 자연수인데 얘들아 밑에 거 계산하면 삼분의 십칠 나와야 될 거 아니냐. 근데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? A 더하기 사 디랑 요거랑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기 위에 거에 두 배 해주면 자연수의 몇 배가 돼? 두 배가 돼. 그러니까 나는 얘들아 이 자연수를 large n으로 볼 거야. 그럼 너희가 얘들아 이 에이 더하기 팔 디가 이제 몇 되는 거야? 이 곱하기 자연수가 될 거야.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칠 디는 요 녀석은 얘들아 여기서 몇만 빼주면 되는 거야? D 하나만 빼주면 되니까 요 녀석이 얘들아 이 엔에서 몇 뺀 거야? D. 요 녀석이 얘들아 삼분의 십칠이다. 근데 n이 자연수니까 때려 맞출만 하고 d값 범위도 줬잖아 얘들아. 영부터 일 사이라고. 얘가 얘들아 대충 몇 점 몇이야? 오 점 몇이니까 얘가 몇 빼줘야 돼? 육에서 소수점 빼줘야 되니까 large n이 몇인 거야? 삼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너희가 large n이 삼이면 어, 육이니까 어, d값은 몇 나와줘야 돼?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와줘야지 될 거야. 그래서 공차가 얘들아 삼분의 일. 얘들아 공차 자리에다가 너희가 삼분의 일 넣어주게 되면 얘가 삼분의 사인데 자연수 n은 얘들아 얘가 삼이었어. 그럼 삼분의 구에서 삼분의 사 빼니까 a는 몇 나와? 삼분의 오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초항이 삼분의 오고 공차가 삼분의 일일 때 너희가 이제 a의 십육 구하라 그랬으니까 삼분의 오에다가 몇 d 더해주면 되는 거야? 십오에 d면 오니까 삼분의 이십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맞나? 삼분의 십오니까 어, 삼분의 이십 해서 정답이 오 번이 좀 될 거다. 십일 번에 얘들아 최근에 한 이 년 동안 많이 나온 스타일의 문제 어느 정도 때려 맞추는. 근데 니네 이거 작년 거 칠월 거 풀 때도 내가 얘들아 비슷한 거 해주지 않았나 얘들아? 그 정수라고 해가지고 내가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이 넣어서 내가 지난주에 풀었나? 지난주에 할 때랑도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십일 번에 대해서 얘들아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쫄지 말고 잘 때려 맞춰라. 뭐 이 정도만 내가 이제 짚어주면 될 것 같아.